네, 장맹룡비 기초인데 어,
예.
그 현재 지금 저 그 앞에 그 기능이 뭡니까?
일곱 칠장.
오피스텔이가 뭐
그 주상복합 아파트.
대형 아파트. 아, 주상복합.
지금 요 각도를 이, 이 책에서 보면 이 각을 잡아놨는데 여기서는 반대각이 돼 있습니다.
예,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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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쪽에 쪽에 하나 하고
정확히 형임 모양새만 임서를 하자면 이렇게 해놓은 거지 별로 좋지 않다. 그지?
아, 예, 예, 예.
그대로 벗겨줘야 되니까
반대로, 예, 예.
상가 분양한다는
반대각이죠.
예, 예, 예.
비밀이네. 문자 들어가고 상가 분양한다는
예, 상가 분양하는 집이.
들면서
비밀이구나.
예.
자 돌아가고 해본 그러죠.
예.
그리고 좀 더 이, 예, 요렇게 원필 처리하지 말고
안 갖고 몰라가지고
그 보고, 아, 예.
좀, 좀 더 방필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예.
그 건너편에.
그쪽으로 힘을 주면서 들면서 나가고 다시 여기서 자 여기서 이렇게 각이 좀 잡히게 조금 더 이렇게 해줄까요?
예, 예.
책과 함께. 예. 자, 여기서도 이 일만 만자도 상당히 각이, 각을 많이 잡아놓은 것이다. 그죠?
음,
그러면 따라가지고 방필 되도록 해봅니다. 중간에 여기서 필압을 가해서 들면서 진행을 합니다.
아, 틀면서요?
다시, 예, 다시 놓으면서 그러면 강약강이 됩니다. 그렇지. 여기도 그렇습니다. 들면서 다시 팔 전체로 놓으면서 이렇게
이성민이 대구 나오니까.
그 대구의 아들이 대구서 그 한답니다.
벌써 날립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뭐 서울 하면 뭐
이렇게 둘, 셋,
동구에서 계속 나오려면
되겠나?
그냥 똑같아요.
이렇게 딱
자신은
예, 예.
잡아두고, 여기서도 이 각을 강한 각이 나올 수 있게, 예.
음,
이성민이 그 사람이
여기도 마찬가지
뭐, 박근혜 돌아서는 성민이 좋지만,
팔 전체로 주가지고,
아내가 나가서
자, 이런 점은 이렇게 해도 되겠고 꼭 그렇게 안 찍어도 되고, 그 기자
그 기념관을 사줘갖고 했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 아까 완전 그러면
이렇게 각을 잡아 내려봅니다. 방필.
목사님가
여기도
예, 예.
박기원한테 형님 사십이 표 모아놨습니다.
이런 획은 뒤로 가면서 가늘어졌지요.
했는데 그래가지고 밀려갖고 다녀서도
아, 예, 예.
이렇게 뭐 제대로
탄핵까지는 안 받는데 그거 신문을 가져가지고 우리가 언어 넓히기 전에는
맺지 않고 가는 채로 그냥 해버렸다, 그죠?
음,
가는, 가는 거로
뭐, 뭐 조금
자, 짜이.
나를 생각하고 이거 이거 저쪽에도 택시에 준 사람 이번에 내가 택시 타고
이렇게 모으면서 끝내십시다. 이렇게
택시 운전 중인데
쭉
이번에 이거 뭐 대통령 바뀌시니까 그 개새끼 택시 운전수 뭐 개새끼 이러라고
여기서도 또 우측으로 뽑으면서 음. 자, 여기는 방필을 또 한번 해보고 매깁을 해서 다음
미국 놈들이
그리고 야 그리고 일부에서 어떤 입구에서 비행기를 그 못 내려가 그래서 이렇게 또 돌아오는 거야.
옥설무 어,
나라를 하면서 나라를 하면서 북한 보내고 바꿔도
가운데 두 점은 조금 작고 양쪽은 크게.
예.
예.
어, 예. 택시 사장님 그 대하고 뭐 회장 한 거 아니야,
자, 마음신변 요거부터 하고 이렇게 하죠.
입구에서
예. 여기도 방필로.
아,
그냥 동영상 촬영만 시작하면 정말 이상한 소리가 막 나버려. 조용하다가도 뭐 막 떠들어버리고.
아,
어떤 선생님은 동영상 촬영 뭐하고 하고 있는가?
예.
예.
하나, 둘, 넷.
돈 벌어야
하나, 둘. 자, 가늘게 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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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놓으면서, 예.
아, 예, 예.
나라 우리나라 보니까는.
들면서, 들면서, 항상 매깁을 해서 필압을 가하고는 들면서, 쭉 들면서
예.
그거 하고 그냥 바람 피려고 그래.
다시 묶어가지고 뒤가 굵어지게. 음. 여기서 항상 들면서, 여기서 들면서,
음,
자, 나라반. 자, 지금은 이제 노봉으로 들어갔습니다. 노봉이란 말은 이렇게 역입하지 않고 바로 들어갔습니다.
예, 예.
때로는 이렇게 노봉으로 바로 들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장봉을 하기도 하고, 지금도 장봉했다, 그죠? 예. 상황 따라서, 상황 따라서.
나방, 나방 할 때 내가.
갔다, 갔다. 중요한 건 팔 전체로 쭉 손목을 해버리면 나중에 발골이 여기 올라오지 않습니다. 음, 음. 여기도 여기 장봉을 해가지고 강한, 강한 점이 나올 수 있게 여기도 매한가지 이렇게 귀신신. 자, 중봉을 만들어가며 내려옵니다. 거의 다 남았구나. 후반반 바로 터진 둘, 셋 하면서 바로 당깁니다. 이렇게. 자, 나루터 진짜 다 써놓고 나중에 그 끝나고 난 뒤에 끄지 말고, 아, 너무 빨랐다. 땅에 내려놓고 한번 비춰주고 끄입시다. 예.
자, 잘 썼는가 땅밖에 땅바닥에 내놓고 내려놓고 끄지 말고, 예.
예, 예, 예.
자, 거의 밑에 온통 물이다. 자, 자, 차 비춰주이소.
아, 진짜 끝내주네.
예. 예. 이렇게 정면도 한번 비춰주고, 반듯하게, 예. 예, 됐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부하면. 예.